안녕하세요. 사 학년 일 학기 단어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단어 공부에 관련된 영상은 나중에 그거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여기에서는 공부 방법이 일단은 두 가지. 첫 번째는 이 단어만 가지고 읽는 훈련을 하라고 했고요. 어, 그러다가 좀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나중에 음, 발음기호까지 신경을 쓰면서 영어 훈련을 하셔도 돼요. 같이 봐도 되고요. 그런데 저학년인데 어, 나는 이 발음기호가 좀 불편해. 그럴 때는 이 단어만 가지고 읽는 훈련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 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C U T. 자, 모음부터 체크하라고 했어요. 모음이 뭐뭐 있죠? A, E, I, O, U. U에 체크를 하시고 자음과 함께 안아주세요. 안아서 어, 어 에다가 C는 무슨 소리 나죠? 크. 음, 그래서 cut. cut인데 트인데 티귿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티귿이나 시옷 소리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이 번 볼게요. 모음이 누구 있죠? U하고 E가 있네요. 두 개 있네요. 이럴 때는 U가 무슨 소리 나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두 개. U. 그죠? 자기 이름 소리. C는 무슨 소리 나요? 어, 크. 키역을 넣으니까 cute. 마지막에 있는 얘는 소리가 안 난다. 발음 끼워 볼게요. Cute, cute. 어, 그 다음 이십삼, cute는 귀여운. 이십삼 번 발음 기호 보, 어, 모음이 누가 있죠? A, 에, 에를 넣어서 D는요? D, D, 디귿 넣어서 dad, 아빠죠? Dad. 발음 기호 볼까요? 얘가 에요. 에, 에. 엔데 디귿 넣어서 dad, dad. 자, 이십사 번 모음 먼저. 자, 여기서는 두 개의 단어가 한꺼번에 좀 합해진 합성어다. 이렇게 생각하면 주-, 됩니다. 자, 모음 누구예요? A. 그 다음에 O, E 이렇게 되죠? 일단 요 앞에 hand를 먼저 읽어볼게요. A니까 여기서 잘라서 에, 에다가 H가 무슨 소리 나죠? 흐. 그래서 해, 핸데, 자, 자음 N, N은 무슨, 무슨 소리 나요? 사운드 N, 니은이 내려와서 내려왔어요. Hand. 받침이 내려왔어요. 모음이 없을 때는 받침이 내려온다. 그리고 하나는 내려오고 하나는 혼자 읽어요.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N 여기까지. Hand 드는 날렸네요. 소리 안 났어요. 발음 기호상에는 hand. 그리고 O가 무슨 소리 나요? O.
O, hands. 여기서는 오 소리 난, 난 것 같은데 발음교상을 보니까 어예요. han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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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에다가 s를 넣어주시니까 서, 음. M은 무슨 소리 나죠? 어, M 사운드, M, 미음인데 받침으로 내려왔다 해서 handsome, handsome, 잘생긴 이런 뜻이고요. 이십오 번. 어, 모음이 얘예요. 그래서 발음 기호상에 보니까 이, 그렇죠? 그래서 he, 그는, 그는, 음, 이렇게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볼게요. 이십육 번은 모음부터 체크해 주세요. 모음, 여기 오가 되죠. 오, 모음이네요. 어우, 아우 소리 났어요. 발음 기호상은 얘가 아우예요. 아우. 그래서 H는 사운드가 흐, 히응을 넣어서 house. 자, O, 우유까지 자르고요. S 혼자 읽고 얘는 소리가 안 났습니다. house, 집. 이십칠 번 모음이 누구예요? E하고 O. 자, E가 무슨 소리 나죠? 에, 에, 에다가 M은요. M 사운드, M, 미음 넣으니까 매. O는요, 어, melon, melon. O나 아의 중간 발음, 어, melon. 여기서는 발음 끼워 보니까 메런, melon. 어 소리 났어요. 얘가 어예요. 자, 이십팔 번 에스에이치가 무슨 소리 나죠? 쉬. 쉬에다가 E는 여기서 발음기호상 이 소리 나서 쉬. 우리가 알기, 알기로는 뭐 에 소리 아니야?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발음기호가 이렇게 볼 필요가 있다. 그녀는 이런 뜻이고요. 이십구 번 모음이 누구예요? I. 이알은 무슨 소리 나죠? 이알 사운드는 er. 그죠? 그럼 어디서 자를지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 S I C 아, E니까 E에다가 시옷을 넣었잖아요. C, S는 혼자 읽었어요. 혼자 자르세요. 혼자 읽고 ter. 얼, 얼이 모음이라고 소리를 내니까 T가 이렇게 같이 모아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sister, 여자 형제. 삼십 번 R, O가 A가 무슨 소리 났을까요? 여기서는 어, 어 소리 났어요. T는, T는 사운드가 T, 터에다가 어, L은 R, 리을 발음이죠. 리을이 받침으로 내려와서 R 하나는 날려줬어요. 소리가 안 났습니다. Tall, 키가 큰. 두 번씩 읽어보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House, house, melon, melon, sh, sh, sister, sister, tall, tall.
자, 그 다음 삼십일 번. 어, 모음이 누구죠? 음, O가 기네요. 더블유에이치는 후, 후. 어, 희응 소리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우에다가 후 하니까 희응을 넣으니까 후, 누구, 누구니 할 때 누구. 삼십이 번 모음이 누구예요? 에, 에, 에다가 에, 이런 에로 해도 돼요. 자, 씨케이는 크, 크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B는 B 사운드는 B, back, back인데 크가 키역이 내려가서 받침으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back, back 그러죠. 삼십삼 번 보세요. 삼십삼 번 모음 체크. 여기서 또 체크. 모음이니까 두 개 같이 읽으라고 했죠. 에, 에다가 b, 비읍 넣으니까 아, 모음이 지금 현재 여기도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일단 있죠. 그러면 에가 아니고 에이를 넣어주시면 돼요. A 소리. 모음이 두 개일 때는 두 개 소리다. 베이스. 얘는 소리가 날려줬어요. 안 했어요. 다시 모음이 두 개 있기 때문에 A 소리가 났다. B를 넣었다. 베이스. 그리고 볼 모음이죠? 어, 어. 어, 여기서는 어 소리 나서 볼, 비읍. B는 B 사운드가 B. 그래서 두 개 같이 묶어서 소리를 냈습니다. 볼. 자, 점점이 있으니까 길게 야구. 자, 뭐 얘도 base하고 ball하고 합쳐진 거예요. 그리고 삼십사 번 볼게요. 모음 보세요. basket하고 여기서 두, 두 개의 단어가 합, 합해졌죠. base, basket하고 ball이 합해졌어요. 자, 모음 보세요. A가 있고 E도 있어요. 그러면 두 개씩 잘라주세요. A, 모음은 엄마다 이렇게 생각하고 안아주시면 돼요. 에, 에다가 B, B 사운드 B, 배, 스는 혼자 읽고요. 모음 있죠? 모음이 있으면 왼쪽으로 안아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E는 이 소리 났어요. E가 어, 자기 이름 소리가 난 거예요. K는 K 사운드 크 하니까 키트, 베스키트 이렇게 읽어줬죠. 키트, 볼, 볼, basketball, basketball, 농구. 삼십오 번 모음이 누구죠? U. U는 여기서 어, 이 짧은 이 소리가 났어요. B 사운드는 B, 비읍 소리 B. 자, Y가 무슨 소리 난다고 그랬죠? E. 그리고 S, S, S는 여기서 Z, Z, Z 소리 났어요. 그래서 busy, busy 이렇게 읽었습니다. 어, 발음 기호와 단어가 이건 완전히 다르게 읽어진 그런 경우죠. 그래서 발음 기호를 봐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삼십오 번, 그 다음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보니까 자, 모음 보세요. 모음이 하나, 둘. 어, 그죠? 어, 오는 여기서 어 소리 났네요. 짧게. 얘는 소리가 안 났죠? C 사운드는 뭐죠? 크, come. 미음인데 미음이 어떻게 됐어요? 받침으로 내려갔다. 받침으로 모음이 없기 때문에 받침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come, 오다. 삼십칠 번. 모음이 누구죠? 자, E가 있고요. 오와이도 모음이죠. 모음 같이 Y도 준모음으로 모음으로 생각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N, E에다가 니은이 E인데 N, N 사운드가 내려갔어요. 그래서 N, in 됐고요. 자, 오이, 오이에다가 먹는 오이, 오이에다가 즈, J는 즈, 지읒을 넣으니까 joy 이렇게 됐죠. 그래서 enjoy, enjoy 받침이 내려가서 enjoy 즐기다. 삼십팔 번 어, 모음이 누구예요? E 하고 O 이렇게 자르세요. E는 에, 에, L은 르, 으, 으, 리을만 넣으세요. 레. 그 다음 어, O는 여기서 O, lesson. 그런데 발음기호를 보니까 son 해서 얘가 그냥 날려줬어요. son. 스하고 니은이 받침으로 가서 쓴. 하나는 소리를 안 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esson 수업이에요. 삼십구 번입니다. 자, 모음이 누구예요? 에이와이. 음, 해서 모음이 Y는 아, E가 된 거고 A는 A가 된 거잖아요. 에, 에. 그래서 에, E가 됐네요. 그러면 이렇게 풀은 같이 읽어줬어요. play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play 놀다. 모음이 누구죠? 사십 번 O가 있고요. 이알이 있네요. 이알은 무슨 소리 나죠? 얼, 얼. O는요? 아, 아에다가 스, 스 사운드는 S는 스 사운드, soccer. 자, C가 두 개 있어요. 이럴 때 하나만 소리를 내줬어요. 키역을 여기다 넣으니까 cur, cur 소리를 하나만 내줬다. 자, 같이 한 번씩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ome, come, enjoy, enjoy, lesson, lesson, play, play, soccer, soccer. 자, 사십 번까지 했고요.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날 건데요. 공부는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단어 공부는 십 분에서 십오 분 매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읽기, 쓰기, 테스트 이렇게 삼 단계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단어 공부 방법에 대한 것은 어, 단어 어, 공부 영상 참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